어쨌든 중개수수료 인하 방안을 확정을 했다.
음.
권익위원회에서. 정부, 근데 이제 시장에서는 아니 나는 <laughs> 예전 같으면은 그냥 오억짜리 집을 하면서 근근하게 그냥 먹고 살아도 상관이 없었는데, 아, 집값 오르면 당연히 부동산 업체도 오르는 차익을 내가 좀 시장이 좋을 때는 나도 이득을 봐야 될 거 아니냐.
가만히 있었는데. 음. 음. 음.
근데 왜 갑자기 지네가 올려놓고 나서 내가 정당하게 퍼센테이지를 받아가는데 왜 규제를 하느냐 또 이거죠.
음.
중개수수료는 너무 비싸다는 얘기가 많이 나왔어요.
음.
수수료율이 너무 비싸다. 이게 십억, 구억 초과인가요? 하면은 영 점 구 퍼센트 상한까지 받을 수 있잖아요.
음. 음.
참 이게 재밌는 게, 싼 집을 중개를 했을 때는 이제 요율을 싸게 하고, 비싼 집을 중개했을 때는 요율을 비싸게 하는 이제 탄력제로 운영이 됐는데, 이게 지금 평균이 <laughs> 집 가격이 아파트 평균이 십억이 넘어가잖아요.
싸고. 어, 수수료를 싸고. 음. 음. 지금 아파트 평균이, 어, 평균가는 십일억 정도 됩니다. 그죠?
네, 십일억이 넘었습니다.
어, 십일억 정도 되고, 어, 어젠가 발표했던 우리 내용 보게 되면 구억.
중위가격은. 네.
어, 이거는 평균가가 아니에요. 잘 이해하셔야 되는 겁니다. 왜냐면 그 전체적인 세대수로 봤었을 때 오십 퍼센트가 넘었다는 거야.
음.
구억 이상 되는 아파트들이 이제 오십 퍼센트가 넘었다는 내용이고, 어, 서울의 주택의 평균가는 한 십일억 정도, 예, 됩니다.
아, 예, 그렇죠. 네. 십일억이 됩니다. 어쨌든 중개수수료를 법제화해서 구백만 원에서 오백오십만 원 정도로 인하를 하겠다. 그리고 또 하나 오늘 뉴스 나왔던 게, 어, 이게 집주인들이 오르는 가격에 너무 기, 이게 재밌다 보니까 <laughs> 계약을 해놨다가 무슨 호재 터지면 안 팔잖아요.
음. 음, 음,
근데 부동산에서는 계약이 취소돼가지고 매매 계약이 성립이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중개수수료를 걷는다는 거예요.
음.
살려고 했던 사람 날벼락이잖아요. 내 계약금 걸어놓고 계약서까지 다 작성했는데, 아 죄송합니다, 내가 차액 돌려드릴 테니까 이 계약 없던 걸로 합시다 했는데, 부동산에서는 이제 부동산 복비를 받아간대요.
음. 음, 음.
그거를 갖다가, 어, 매도자, 그러니까 매도자한테 전액 다 이제 주는 걸로 이제 변경을 하겠다.
음. 음.
그래서 두 가지 뉴스가 있습니다, 지금.
그래, 아니, 그거는 그 좀 전에 얘기한 거는 나도 그런 것 같다.
음.
왜냐면 내가 사고 싶어서 계약했었는데 그쪽에서 일방적으로 파기했는데 그걸 복비에 대한 것도 당연히 그쪽에서 해줘야 되는 거지.
네. 그건 맞죠. 어. 그쪽에서 내야죠. 근데 지금은 이제 그게 유명무실하게 두루뭉실하게 지금 진행이 되다 보니까 매수자 입장에서 이제 두 번 뒤통수 맞는 거잖아요.
음. 그럼.
살려고 그랬다가 못 사고 막 발 동동 구르고 있는데, 아, 복비 주세요 이러니까.
음. 근데 뭐 계약금에 대한 배액 보상을 받으셨겠지.
네, 배액보상 받더라도 이제 복비를 뜯어가는 거는 좀 불합리한 게 아니냐 해서 정부에서 그것도 이제 법제화 시켜서 못 받게 하겠다.
어, 복비는 아닌 것 같다. 음.
그 부분은 좀 이렇게 잘 하신 것 같아요. 어쨌든 중개수수료 인하 방안을 확정을 했다.
음.
권익위원회에서. 정부, 근데 이제 시장에서는 아니 나는 <laughs> 예전 같으면은 그냥 오억짜리 집을 하면서 근근하게 그냥 먹고 살아도 상관이 없었는데, 아, 집값 오르면 당연히 부동산 업체도 오르는 차익을 내가 좀 시장이 좋을 때는 나도 이득을 봐야 될 거 아니냐.
가만히 있었는데. 음. 음. 음.
근데 왜 갑자기 지네가 올려놓고 나서 내가 정당하게 퍼센테이지를 받아가는데 왜 규제를 하느냐 또 이거죠.
음.
아, 이거 나왔네요. 부동산 계약 파기한 측에서 중개수수료 부담 원칙 나올 듯.
음.
그래서
이것도 뭐 선을 그은 것 같다.
네.
뭐냐면은 우리 대출 받듯이 구억 이하는 사십 퍼센트, 어?
음.
구억 이상은 추가 이십 퍼센트, 십억 이상은 안 된다.
네.
뭐 이것처럼 아마 주택 가격의 금액을 정해서, 그지? 어, 아까 좀 보니까 구억, 그지?
네.
어, 어딨어? 어, 매매의 경우 구억에서 십이억 구간을 추가하고 영 점 칠 퍼센트 수수료를 적용키로 했다.
음.
그지? 그러면은
<clears throat> 구억 이상 되면은 영 점 구 퍼센트였는데 하나를 더 추가한 거네요, 구간을.
그럼 이거네. 이거를 전체적으로 영 점 칠 퍼센트는 아닐 것 같아.
네.
자, 십이억짜리 집을 샀, 뭐 거래했으면 요율로.
또 요율로 어.
자, 구억까지는 뭐야?
영 점 육 뭐 이렇게.
영 점 육 정해놓고, 그지?
어. 음.
그 나머지 십이억 있으면 삼억에 대한 추가에 대한 부분은 영 점 칠로 계산을 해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한다는 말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렇죠. 네. 그 기존에는, 이 기존에는 이제 구억짜리를 딱 매매를 하셨을 때 최고잖아요.
그러면서, 음, 음,
이게 최고예요, 최고. 이걸 넘어갈 수는 없으니까.
그럼, 음,
팔, 그러면 구구 팔십이니까 팔백십만 원.
음,
구억짜리를 매매하면 이거였는데, 어, 전세도 마찬가지, 매매도 마찬가지, 어, 이게 요율을 좀 억제를 하겠다. 그래서, 어, 부동산 중개업자가 돈을 많이 벌어가는 걸 조금 이제 줄이겠다.
음,
개편한 중개수수료 예시하면 현행은 구백만 원 받을 수 있었던 걸 삼십구 퍼센트는 좀 너무 많이 드는 것 같네요. 근데 내리는 건 좋긴 한데, 이거 부동산 중개하시는 분들 보면은 퍼쩍 뛰시겠죠, 지금.
음, 칠구 육십 점. 음,
어쨌든 또 이제 많이 벌어가시는 분들한테 또 이제 양보를 해라라는 법안이 또 나왔다.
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조금 이런 것도 사실 이분들도, 어, 이거를 아마 이분들도 조만간에 빨간 색깔 현수막을 걸 것 같긴 하다.
협의를 좀 하죠. 어. 근데 이게 왜 그, 이게 뭐냐면 지금 가격이 급등할수록 이게 시장 논리로 그냥 보자고요.
음, 음,
가격이 저렴하고 양도 양수가 편할 때는 이분들이 박리다매로 많이 거래를 시켜주면서 그냥 부동산 수수료를 받아갈 수가 있었는데, 금액이 오르면 뭐합니까?
많이 할 수 있는데,
거래가 급감을 했는데, 그럼 이분들은 한 달에 한두 건 쓰고 문을 닫아야 될 수도 있어요.
음, 그 부동산 개수가 많다고도 얘기를 많이 하잖아, 그지?
그렇죠.
근데 이렇게 되게 되면 더 힘들어지는 부동산이 많을 수도 있지.
네.
왜냐면 이게 거래가 잘 되는 지역이 있고 거래가 안 되는 지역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지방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지금 우리 맨날 십억짜리 이십억짜리 맨날 얘기하다 보니까 되게 많은 고가들만 있다고 생각하지만 아직까지 지방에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안 그래도 훨씬 더 많거든.
안 되는 지역이 있죠. 네.
어, 아직까지도 뭐 일억대, 이억대, 삼억대 거래할 수밖에 없고, 뭐 일 년에 끼껏 해봐야 거래하는 거 한 열다섯 건에서 이십 건도 못하는 그런 중개사분들도 꽤 많이 계신데,
지금은 아파트만 거래한다라고 치면 진짜 한 달에 한 세네 건?
음,
네다섯 건 하시는 것도 힘들 수도 있어요.
그 힘들어.
네.
진짜.
직원들은 막 두세 명씩 두고 나서 이 운영을 하는데, 보통 이제 부동산들이 일 층에 있잖아요.
음, 음,
세도 비싸잖아요. 아파트 상가의 일 층에 코너 자리 같으면 뭐 세가 뭐 천만 원대까지 나온다고 하는데.
음. 그러니까 내가 어저껜가 얘기했지만 원래 한 삼백 세대 기준으로 원래는 부동산 하나 정도가 사실 맞거든요.
네.
그래야 그분이 먹고 살 수 있는데 <coughs> 워낙 지금 공인중개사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경쟁들도 많이 심해지다 보니까 뭐 한 삼백 세대, 오백 세대 아파트에 뭐 부동산 네다섯 개 들어가는 데도 허다하고요. 뭐 우리가 아까도 어저께도 얘기했지만 입주하는 아파트에는 진짜 일 층이 전부 다 부동산이야.
전부 다 부동산이죠.
전부 다 부동산이야.
왜냐면 상가는 비어 있었는데 임대를 그냥 단기 임대로 나가지고 부동산 쫙 깔아놓고 하시니까.
예. 다 부동산이야. 근데 물론 누가 좋다 나쁘다 얘기할 수 있죠. 물론 저도 개인적으로 봤었을 때는 사실은 우리가 복비라고 하잖아요.
네.
중개 수수료 자체가 어, 고가 주택 같은 경우 좀 과한 부분은 좀 있긴 있어요.
음.
어? 거의 있긴 있는데 왜냐면은 어, 거의 수수료가 뭐야? 일 주택자, 무주택자의 사실은 취득세랑 거의 맞먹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부분 조금 조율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이해는 하지만 또 반대 입장으로 내가 공인중개사 입장으로 해서 썼을 때에는 야 이거 뭐 내 밥그릇에서 뺏어 뺏기는 듯한 그 느낌이 낼 수 있기 때문에 하여튼 맨날 우리가 뭐 정부 정책은 물론 양날의 검은 있지만 양날의 칼은 있지만 누군가는 이익 보면 누군가는 손해보는 사람이 있다.
하고 있다고 하면 날벼락이죠. 그렇죠. 음. 네.
음. 그러니까 그것도 아마 어 아마 거래하시는 분들은 그죠? 음. 거래하시는 분들은 좀 더 복비를 싸게 주고 싶은 마음이 클 거고 만약에 내 가족이야, 내 아들이 부동산 중개업을 하는데 어 갑자기 얘가 월급 그 급여가 줄어들고 그죠?
당연하죠. 네. 음.
돈을 뭐 조금 좀 덜 벌어진대. 그러면 또 기분 나빠할 수도 있고 뭐.
그 논란이 있을 만한 얘기죠, 또.
예. 근데 뭐 어느 정도 조정은 되는 게 맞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장 의견을 좀 반영을 해서 이 공인중개사 협회도 있잖아요.
음,
지금 협회 보면은 저도 반포나 뭐 어떤 강남이나 이런 데 많이 돌아다니면 전부 다 공인중개사 협회에서 빨간색 플랜카드를 앞에다 걸어놓고 있어요.
음, 음,
이렇게 조그만 광고판에다가 어 뭐 저기 성토하라 막 이러면서 예, 정부는 뭐 저기 뭐 공인중개사 협회 일방통행하지 말고 좀 제발 협의를 해라 이러면서 되게 성토하는 글들 되게 많거든요.
음,
이것도 말 그대로 제가 볼 때는 어떤 얘기가 있으면 이 소통을 통해서 조율을 하는 게 일 번인데 <clears throat> 소통이라는 게 없이 그냥 일방통행으로 가면은 항상 이거 저희가 제삼자 입장에서 보는 사람들도 양편을, 양쪽을 다 생각을 하면서 지금 얘기를 하는 입장인데 이게 정부라는 거대 어떤 권력에서 일방통행을 하는 건 옳지 않다고 봅니다.
음. 이것도 원만하게 잘 해결 좀 됐으면 좋겠다.
음.
이러다 공인중개사분들 거래 안 한다고 해가지고 또 문 닫고 한, 한 달 가면 집값 또 오를 것 같습니다.
네.
거래가 안 되니까.
거래가 안 되면 더 집값이 오르는 거죠. 거래가 힘들다는 얘기니까요. 그러니까 이거죠. 뭐 그냥 과거에는 구억 원 이상의 주택 거래가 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수수료가 문제가 없었다.
음,
그러니까 어쩌다가 그냥 나 고가 주택 하나 거래하면 아싸 이러면서 그냥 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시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이제 <laughs> 다, 다 그러니까, 다 그러니까.
음. 워낙 금액 다 이제 지금 금액이 올라갔고.
네. 어쨌든 계약을 또 이제 계약을 파기한 측에서 중개수수료를 전부 부담하도록 하는 원칙도 정했다.
음.
이거는 뭐 맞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맞는 것 같아요. 권익위원회에서 이거는 잘 한 것 같습니다.
황현의 부동산 경제학 채널의 모 회사인 랜드스타에셋에서 인포메이션 안내 부문 직원을 모집합니다. 구독자분들이나 구독자 주변분의 추천을 기다립니다. 지원 자격은 관련 업무 삼 년 이상 종사하시고 학력은 무관하며 급여는 회사 내규에 따릅니다. 근무지는 서울시 강남구 삼성동이며 더 자세한 채용 관련 문의는 이메일 랜드 삼공사공 골뱅이 네이버 닷컴이나 전화 공이 오육칠 삼공사공으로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 관심 있는 여러분의 지원을 기다리겠습니다.